반갑습니다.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의 강사 김은희입니다. 오늘은 스톱모션 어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스톱모션은 단어 뜻 그대로 스탑, 정지된 대상을 모션, 계속해서 움직여서 마치 화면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입니다. 자연스러운 스톱모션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진을 찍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어플을 알아보기 전에 오늘 스톱모션 영상을 잘 찍기 위한 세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카메라의 수평을 잘 맞추는 겁니다. 거치대나 삼각대를 이용해서 이 카메라가 고정된 상태에서 촬영을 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자, 두 번째는 빛입니다. 배경판을 두고 찍는 장소에 그림자가 생기지 않게 위치를 잘 잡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전 프레임과 다음 프레임의 빛이 달라지면 영상이 어색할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팁은 바로 일정한 움직임입니다. 일정한 거리와 움직임, 이 계산된 장면은 자연스러운 스톱모션을 구현할 수 있는 기본 요소라는 점 기억해 두세요. 제가 촬영할 어플은 스톱모션이라는 무료 어플입니다. 어플을 실행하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새 영화를 눌러준 다음 오른쪽 위에 카메라 버튼을 눌러주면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잠깐! 촬영을 하기 전에 물음표를 눌러보면 각 버튼에 대한 도움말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주로 사용할 버튼은 카메라와 재생 버튼입니다. 이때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왼쪽에 막대 스크롤이 나오죠. 이것을 살짝 밑으로 내려주면 바로 앞에 찍어둔 장면의 형태가 살짝 보여서 움직이는 위치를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림을 조금씩 움직여가며 찍어주고 사진을 다 찍었다면 오른쪽 위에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재생 버튼을 눌러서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음은 톱니바퀴 모양을 누른 후 맨 처음에 보이는 속도 버튼을 누르면 사진이 재생되는 속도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촬영을 하다가 간단한 수정은 아래 프레임을 누르면 가능한데요.
카메라 삽입이나 잘라내기, 복사, 삭제와 같이 수정을 하고 싶은 프레임으로 이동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음악과 목소리 더빙은 다음 키네마스터 어플 사용하기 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하는 편집들이 끝나면 왼쪽 위에 화살표를 누르면 오른쪽에 선택이라는 글자가 보이죠? 내보낼 프로젝트를 선택한 다음 내보내기 아이콘을 눌러서 동영상 내보내기를 누르면 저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어플을 켜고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책상 위에 미리 준비해둔 스케치북이나 배경판을 깔고 휴대폰 화면에 그림이 가득 차도록 휴대폰과 거치대를 고정시켜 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배경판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리 작성한 스토리라인에 맞춰서 한 장씩 찍어 볼 텐데요. 먼저 배경판을 한 장 찍어주고 이제 그림들을 위에서 아래 또는 왼쪽에서 오른쪽 등 다양하게 움직여가며 사진을 찍어줍니다. 나머지 그림들도 여러 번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촬영해주세요. 이제 촬영이 끝나면 8프레임으로 속도를 맞춰서 동영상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톱모션 앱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그리 어렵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 시간인 다음에는요, 키네마스터 앱을 활용하는 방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